꼴뚜기 제 삼 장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 그 얘길 처음 들었을 때 기리찬은 좀 어리둥절했다. 나? 공부 잘하는 오천재도 아니고 분위기 잡고 다니는 장백희도 아니고 정말 나란 말이야? 아니, 도대체 나를 왜? 얼마 전에 같은 반 홍지영이 기리찬을 운동장으로 불러내서는 느닷없이 이러는 거였다. 야, 너 내 친구 이 반 주채린 알지? 걔가 너 좋아한대. 그러더니 여자가 먼저 고백하는 건 좀 그러니까 네가 먼저 사귀자고 말하라고 자꾸자꾸 보채었다. 그런데 기리찬은 그때까지도 주채린이 누군지 얼굴이 팍 떠오르질 않아서 입만 춥춥 다시며 서 있었다. 나중에 구주호가 바로 쟤! 라며 손가락으로 가리킨 여자애는 어른들이나 신는 얇은 스타킹에다 살랑살랑 꽃무늬 치마를 폼나게 차려입고 있었다. 여전히 어린애처럼 옷을 입고 다니는 주변 여자애들하고는 왠지 차원이 달라 보였다. 구주호 말로는 주채린이 약간 공주병이 있긴 해도 그 정도면 꽤 예쁜 편이고 얼마 전에는 육 학년 형이랑 잠깐 사귄 적도 있다고 했다. 그러면서 너 같은 놈이 어떻게 하는 눈길로 기리찬을 위아래로 쓱 훑어보았다. 그래서 기리찬은 홍지영이 시킨 대로 주채린에게 정식으로 사귀자는 문자를 보냈고 주채린은 이틀쯤 뜸을 들인 후 좋다는 답문자를 보내왔다. 그걸 본 기리찬네 반 남자애들은 마치 자기들이 커플이 된 것처럼 워우워우 괴성을 지르며 뛰어다녔고 기리찬은 애들을 쫓아가 일일이 주먹을 날리기 바빴다. 하지만 기분이 진짜로 나쁜 건 아니라서 아주 세게 때리지는 않았다. 어이! 어이! 기합 소리가 도장 안에 쩌렁쩌렁 울려 퍼졌다. 구주호가 먼저 달려나가고 기리찬은 다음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 이번 동작은 우다다다 뛰어가다가 한 발로 벽을 탁 차고 올라 다른 발로 사범님이 높이 들고 있는 매트를 갈기고 내려와야 한다. 구주호는 벽을 탈 때부터 영 불안해 보이더니 결국 발이 꼬여 옆으로 고꾸라지고 말았다. 달려온 힘으로 자신있게 벽을 차고 나가야 그 반동으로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데 겁먹고 우물쭈물하느라 때를 놓친 것이다. 뻑! 매트 정중앙을 정확히 걷어찼을 때만 이런 소리가 났다. 사범님이 막 착지한 기리찬을 향해 고개를 끄덕였다. 기리찬 입꼬리에 슬그머니 웃음이 걸렸다. 기리찬과 구주호는 지난 겨울방학 때부터 특공무술을 배우고 있다. 동네 상가 이 층에 도장이 새로 들어왔을 때 기리찬은 엄마를 졸라 제일 먼저 등록을 했다. 도복을 보고 첫눈에 반했기 때문이었다. 특공무술 도복은 위아래가 온통 새까매서 가만 서 있어도 저절로 고수 느낌이 났고 등 쪽에 적당히 흘려 쓴 특공무술 글자 아래에는 입을 쩍 벌린 호랑이 얼굴까지 붙어 있었다. 한마디로 기리찬이 지금까지 본 도복들 중 최고였다.
그런데 잠깐 숨 돌리는 시간에 구주호가 도장에까지 소문을 내버렸다. 주채린 어쩌고저쩌고 하는 얘기를 듣고 난 중학생 형들은 어쭈 제법인데 하면서 기리찬 뒤통수를 툭툭 올려쳤고 도장에 한 명밖에 없는 여학생 승주 누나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첫 데이트 요령을 일러줄 테니 귀를 빡빡 닫고 잘 들으라고 했다. 그러자 땀냄새 나는 도장 남자애들이 순식간에 승주 누나 옆으로 모여들어 매트차기를 할 때보다 열 배는 더 진지한 얼굴로 귀를 쫑긋 세웠다. 기리찬은 주채린한테 주말에 같이 영화를 보자고 했다. 그동안 문자를 몇 번 보내고 미니홈피에 글도 한번 남기긴 했지만 둘이서 따로 만나는 건 처음이었다. 기리찬은 어떻게든 공포영화를 볼 생각이었다. 승주 누나 말로는 서로 빨리 친해지려면 무조건 같이 공포영화를 봐야 한다고 했다. 누구든 무서운 장면이 나오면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몸을 바싹 붙이게 돼 있는데 자꾸 그러다 보면 영화 끝나고 나서 진짜 친해진 기분이 든다는 거였다. 그런데 영화 표값이 문제였다. 영화 보여주겠다고 큰소리를 떵떵 쳤는데 이번 달 용돈은 바닥난 지 이미 오래였고 나중에 쓰려고 꽁쳐뒀던 설날 세뱃돈도 어느새 야금야금 다 허물어 쓰고 없었다. 기리찬은 다음 달 용돈을 미리 달래볼까 싶어 엄마 표정을 살살 뜯어봤지만 씨알도 안 먹힐 것 같았다. 그래서 별수 없이 긴급 비상시에만 쓰는 방법을 딱 한 번만 더 써먹기로 했다. 엄마, 수학 문제집 사게 돈 좀. 시험도 아직 멀었는데 웬일이셔? 인터넷으로 주문해 줄 테니까 거기 적어놓고 가. 안 돼. 내일 쪽지 시험 봐서 오늘 꼭 사야 된단 말이야. 그런 걸 왜 미리미리 얘기 안 하고 꼭 닥쳐서 이래? 기리찬은 한바탕 잔소리를 듣고서야 엄마한테 겨우 돈을 받아낼 수 있었다. 이제 구주호 문제집을 들고 가서 이거라고 보여주기만 하면 작전 완료다. 구주호 엄마는 새학기가 시작될 때마다 참고서랑 문제집부터 빠짐없이 사다 주는데 구주호가 거의 손을 안 대서 언제 봐도 막 새로 산 책 같았다. 만 원을 손에 쥔 기리찬은 엄마한테 약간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어질러진 자기 방을 주섬주섬 치우기 시작했다. 토요일 아침 기리찬은 주채린과 함께 표 한 장에 오천 원 하는 조조 할인 영화를 보러 갔다. 승주 누나는 될 수 있는 대로 늦은 시간 걸 보라고 했지만 그러면 표값이 칠천 원으로 껑충 뛴다. 기리찬은 잠깐 고민을 하다가 그냥 싼 걸 보기로 했다. 영화관은 언제 들어가도 깜깜한데 시간이 무슨 상관이야? 하는 생각이 들어서였다. 그런데 영화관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새로운 고민이 콧속을 사정없이 파고들었다. 아, 고소한 팝콘 냄새. 영화를 보여준다는 말은 영화 볼 때 먹을 팝콘까지 사준다는 뜻일까? 아니면 표는 내가 샀으니까 팝콘은 네가 사 먹으라고 해도 괜찮은 걸까? 기리찬이 아랫입술을 지그시 깨물었다. 뭐든 다 아는 척하던 승주 누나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 말 해주지 않았다. 팝콘 먹을래? 기리찬이 주채린 얼굴을 힐끔대며 물었다.
나 팝콘 싫어해. 그냥 콜라만 마실래. 정말? 나도 팝콘 싫어하는데. 기리찬은 주채린 마음이 바뀌기 전에 얼른 콜라를 사러 뛰어갔다. 구주호한테 문제집 빌리러 갔을 때 용돈 남은 것도 같이 빌려달라 우겨서 삼천 원을 비상금으로 꼬불쳐 두었는데 그러기를 정말 잘한 듯했다. 기리찬은 자기 콜라도 살까 하다가 배가 좀 아픈 것 같아서 그냥 한 잔만 사기로 했다. 영화는 쌍둥이 언니 때문에 죽은 동생이 귀신이 돼 복수를 하는 얘기였고 주채린은 동생 귀신이 나타날 때마다 깍깍 소리를 지르며 기리찬 쪽으로 몸을 웅크렸다. 기리찬도 기절할 만큼 무서웠지만 주채린한테는 괜찮아 괜찮아 웃어주었다. 속으로는 간이 다 쪼그라들기 전에 영화가 빨리 끝났으면 하는 마음뿐이었다. 길고 긴 두 시간이 지나가고 겨우 영화관 밖으로 나오자 기리찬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다. 무서운 걸 참느라 기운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았다. 하지만 이제 기리찬 주머니에는 이천 원밖에 남아있지 않았다. 그때 주채린이 기리찬을 돌아보며 물었다. 뭐 먹을래? 내가 살게. 주채린이 기리찬을 데려간 곳은 한 줄에 무조건 천 원이라고 쓰여있는 작은 김밥집이었다. 둘은 김밥 한 줄씩을 앞에 두고 앉아 띄엄띄엄 영화 얘기를 나누었다. 먼저 주채린이 쌍둥이 언니가 동생을 죽일 때 입고 있던 원피스가 정말 예쁘지 않았냐고 물었다. 그러자 기리찬은 언니가 뭘 입고 있었는진 잘 모르겠지만 동생을 이 층 창문에서 떠밀 때 눈빛이 진짜 소름 끼쳤다고 대답했다. 다시 주채린이 쌍둥이네가 살던 이 층 집도 완전 멋있었다고, 자기도 나중에 결혼하면 그런 데서 살고 싶다고 했다. 그런데 기리찬은 동생 귀신이 이 층으로 올라갈 때 삐거덕 삐거덕 하던 나무 계단만 생각나고 이상하게 다른 데는 하나도 기억이 나질 않았다. 하지만 역시나 승주 누나의 말이 맞았다. 기리찬은 영화 보는 동안 자기 어깨에 몇 번이나 얼굴을 파묻던 주채린이 갑자기 확 좋아지고 말았다. 주채린 머리카락에서 나던 샴푸 냄새가 아직도 코끝을 감돌았고 누가 살살 붓질을 하는 것처럼 몸 여기저기가 자꾸만 간지러웠다. 오물오물 김밥을 먹는 주채린 입술을 넋놓고 바라보다가 깜짝 놀라 고개를 딴 데로 돌리기도 했다. 김밥을 다 먹고 주채린이 그만 가자며 일어났을 때 기리찬은 주머니에 있던 돈을 마저 다 꺼내 부득부득 자기가 김밥값을 내겠다고 고집을 부렸다. 어쩐지 꼭 그러고 싶었다. 그날 이후 둘은 주채린이 학원 끝나는 시간에 잠깐씩 만나곤 했다. 기리찬이 학원 앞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주채린이 친구들이랑 우르르 몰려나와 손을 흔들었다. 주채린 친구들은 기리찬에게 야릇한 눈초리를 보내며 저희끼리 수군대다가 곧 사라졌다.
기리찬과 주채린은 매번 학원 근처 가게에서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사 먹었다. 아이스크림 값은 기리찬이 냈다. 첫 만남 때 기리찬이 김밥값까지 내고 난 다음부터 주채린은 내가 낼게 같은 말을 더는 하지 않았다. 아니, 사실은 주채린이 그런 말을 할 틈도 없이 번번이 기리찬이 먼저 지갑을 꺼내들었다. 기리찬은 아이스크림 두 개를 손에 들고 점원 누나한테 얼마예요? 묻는 일이나 주채린 앞에서 돈을 척 내미는 일 같은 게 좀 멋있게 느껴졌다. 그럴 때면 자기가 마치 사범님처럼 크고 듬직한 남자가 된 것 같았다. 그리고 일 년 내내 반값 할인 중인 아이스크림값 정도는 아빠한테 얻어내는 부스러기 용돈으로도 충분했다. 그런데 좀 심각한 일이 생겼다. 홍지영이 아침부터 비밀 얘기가 있다면서 옷을 질질 끌고 구석으로 가더니 주채린이 지금 십자수 열쇠고리를 만드는 중이라고 소곤거렸다. 사귄 지 십 일 된 기념으로 기리찬한테 깜짝 선물을 하려는 거라고 했다. 그러면서 세상에 주채린 같은 애가 없다는 둥, 복이 넝쿨째 굴러온 줄 알라는 둥, 너도 뭘 좀 준비해야 하지 않겠냐는 둥 하더니 가버렸다. 첫 선물은 무조건 꽃이지. 승주 누나는 두말할 것도 없다는 듯이 단호하게 말했다. 여자에게 주는 첫 선물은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또 너무 시시하지도 않아야 되는데 뭐니뭐니 해도 꽃이 딱이라는 거였다. 그러더니 최종 판결문을 읽는 판사처럼 십 일 기념이면 장미 열 송이 하고는 휙휙 풍차 돌리기를 하며 멀어져 갔다. 특공무술이 끝나고 기리찬은 일부러 꽃집이 있는 사거리까지 돌아서 집으로 왔다. 그런데 꽃집에 들러 장미 가격을 물어본 다음부터 발목에 모래주머니를 열 개쯤 매단 것처럼 걸음이 무거워졌다. 장미 열 송이는 학생이라 싸게 해줘서 만 원이라고 했다. 기리찬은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냐고 스스로에게 골백 번도 더 물어보았다. 하지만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봐도 다른 방법이 없었다. 용돈을 받으려면 아직 열흘이나 더 기다려야 했고 엄마한테 용돈을 미리 달라고 해봤지만 말 꺼내자마자 단칼에 거절당했으며 문제집으로 사기치는 것도 이제 기말고사 때까지는 불가능했다. 그런데 지금 기리찬 손에 거짓말처럼 만 원이 쥐어져 있다. 특공무술 심사비 내라고 엄마가 준 돈이었다. 기리찬은 파란 띠를 눈앞에 두고 있었다. 승급 심사는 두 달에 한 번 있었고 지금까지 기리찬은 한 번도 미끄러지지 않고 차근차근 띠를 바꿔 매왔다. 이번 달 들어서는 파란 띠 심사에 대비해 연속 찍어차기와 연속 낙법을 매일같이 연습 중인데 다른 건 몰라도 연속 찍어차기는 초록띠 중에 기리찬을 따라올 애가 없었다. 그 심사 날이 바로 이번 주 토요일이다.
하지만 심사비 만 원을 빼돌리려면 이번 심사를 포기해야만 한다. 엄마한테야 심사에서 떨어졌다고 하면 그만이지만 자존심이 문제였다. 도장의 초록띠 애들이 줄줄이 파란띠로 올라갈 텐데. 어쩌면 매트차기도 잘 못하는 구주호까지 파란띠로 올라갈지 모르는데. 그 옆에서 기리찬만 계속 초록띠를 메고 서 있어야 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연속 발차기의 귀재이자 사범님의 수제자인 기리찬이 말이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토요일 오후 세 시, 주채린을 기다리는 기리찬의 손에 장미 열 송이가 들려있다. 사범님한테는 집에 일이 있어서 이번 심사를 못 볼 것 같다고 말해두었다. 기리찬은 끝내 사범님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다. 사범님이 입버릇처럼 들려주던 얘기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기 때문이다. 무술하는 사람은 무엇보다 마음가짐을 바르게 가져야 한다고. 안 그러면 아무리 대단한 무술도 하찮은 싸움 기술이 되고 만다고. 두 손을 모으고 특공 하고 외치는 인사 속에는 바로 그런 정신이 담겨 있는 거라고. 기리찬의 마음속으로 무거운 돌덩이가 하나 내려앉았다. 어? 그거 내 거야? 주채린이 꽃다발을 보더니 눈을 반짝이며 소리쳤다. 주채린은 얼굴을 장미 속에 파묻고 어린애처럼 강중강중 뛰기까지 했다. 기리찬의 얼굴이 비로소 환해졌다. 둘은 언덕길을 올라 도서관까지 나란히 걸어갔다. 주채린은 도서관 앞에서 십자수 열쇠고리를 꺼내 기리찬에게 내밀었다. 하얀 천에 파란색 실로 K라고 새긴 열쇠고리였다. K는 기리찬의 기를 뜻한다고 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기리찬은 갈비뼈가 쩍 벌어지는 것처럼 가슴께가 뻐근하였다. 이건 기리찬이 평생 처음으로 여자한테 받은 선물이었다. 작년 종업식 날 제비뽑기로 아무하고나 선물 교환할 때 여자애한테 고무딱지를 받은 적이 있긴 하지만 그건 선생님이 시켜서 억지로 한 거니까 당연히 무효로 쳐야 한다. 한 땀 한 땀 손수 이름자를 새겨서 만든 열쇠고리. 이것이야말로 남자로서 여자한테 받은 진짜 선물이라 할 만했다. 기리찬은 마음이 점점 벅차올라 코끝까지 시큰거렸지만 엄마가 빨리 오랬다고 둘러대며 주채린과 서둘러 헤어졌다. 왠지 배고프기 전에 헤어져야 할 것 같았다. 이제 기리찬 주머니에는 백 원짜리 동전 하나 남아있질 않았다. 집에 가는 길에 도장 아래를 지나는데 창문 너머로 어이 어이 기합 소리가 들렸다. 아직 심사가 끝나지 않은 모양이었다. 검은띠 형들까지 심사를 보려면 원래 시간이 많이 걸렸다. 형들은 심사 때마다 쌍절곤 시범이나 봉술 시범 같은 걸 보여줬는데 기리찬은 그 중에서도 쌍절곤 시범을 특히 좋아했다. 슉슉 바람 가르는 소리만 들어도 팔뚝에 소름이 돋고 심장이 벌렁벌렁 뛰었다.
구주호는 파란 띠를 땄을까? 기리찬은 틀림없이 못 땄을 거라고 생각했다. 구주호는 낙법할 때마다 무릎을 구부리는 나쁜 습관이 있다. 하지만 땄다 해도 상관은 없었다. 나한테는 파란 띠 대신 파란색 K 열쇠고리가 있으니까. 기리찬은 도장을 지나쳐 천천히 집으로 걸어갔다. 며칠 뒤 쉬는 시간이었다. 기리찬이 교실 사물함 앞에 쭈그리고 앉아 사회책을 꺼내는데 뒤에서 홍지영이랑 여자애들 떠드는 소리가 들렸다. 너 주채린 얘기 들었어? 기리찬이 십 일 기념으로 장미 열 송이 사줬대. 그것뿐인 줄 아냐? 만날 때마다 뭐든 자기가 다 쏘고 주채린은 백 원도 안 쓰게 한다더라. 와, 기리찬 매너 쩐다. 역시 남자는 얼굴보다 인간성이라니깐. 기리찬은 대뜸 일어날 수가 없어서 사물함 안에 있는 스케치북이랑 리코더 같은 걸 만지작대며 더 앉아 있었다. 여자애들이 날 저렇게나 좋게 생각하다니. 딴 애들이 저럴 정도면 주채린도 당연히 날 괜찮게 여기겠지? 기리찬의 입이 헤벌어졌다. 요즘 도장에서 구주호가 파란 띠를 메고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기분이 영 떨떠름했는데 갑자기 그것도 아무렇지 않게 느껴졌다. 여자친구를 위해 그 정도 희생하는 것쯤 남자로서 당연한 일 아닌가. 기리찬은 자꾸 실실 웃음이 나서 사물함 안에다 얼굴을 쑥 들이밀고 소리 안 나게 좀 웃었다. 치! 십 일까지 챙기는 거 보면 투투데이 때는 아주 굉장하시겠네. 어휴, 주채린 자랑하는 꼴을 또 어떻게 보지? 주채린 걔, 난 별로던데. 하여간 남자애들은 여자 얼굴만 본다니까. 여자애들 이기죽대는 소리에 기리찬은 천만에 하면서 입을 실룩거렸다. 기리찬 생각에 주채린은 얼굴만큼이나 마음씨도 고운 애다. 그냥 돈 주고 살 수도 있는 선물을 자기가 정성 들여 직접 만든 것만 봐도 알 수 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말도 있질 않은가. 하여간 여자애들은 남 흉보는 재미에 산다니까. 그러다가 기리찬이 문득 고개를 갸웃했다. 근데 투투데이는 뭐지? 도대체 뭐가 굉장하겠다는 거야? 이 무식한 어린 양들아, 잘 들어라. 승주 누나는 도장에 지저분한 어린 양들을 앉혀놓고 또 한 차례 연설을 시작했다. 투투데이란 만난 지 이십이 일 되는 것을 기념하는 날로서 둘이 같이 맛난 걸 사 먹거나 어디로 놀러 가거나 성심성의껏 준비한 선물을 주고받으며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위대한 커플 기념일 되시겠다. 알겠냐? 맨 앞에 앉아있던 구주호가 큰 소리로 투덜거렸다. 얼마 전에 십 일 기념했는데 이십이 일을 또 기념해? 뭔 기념일이 그렇게나 많아? 으이그, 이런 거 다 여자애들이 만들었을 거야.
기리찬도 구주호 의견에 얼른 찬성 한 표를 던지고 싶었다. 암튼 여친 없는 것들이 꼭 저렇게 티를 내요. 원래 커플이 되면 서로의 사랑을 자꾸자꾸 확인하고 싶은 법. 너 같은 놈이 그 오묘한 마음을 어찌 알겠냐? 승주 누나가 구주호를 눈으로 흘기며 퉁바리를 놨다. 하지만 커플의 그 오묘한 마음을 모르겠는 건 기리찬도 마찬가지였다. 좋아하면 그냥 좋아하는 거지. 그걸 왜 날짜까지 세어가면서 자꾸 확인하려 드는데? 도대체 뭘 못 믿어서 그러느냐고. 기리찬은 무거운 이불을 머리 끝까지 덮어쓴 것처럼 아주 답답한 기분이 들었다. 기리찬과 주채린은 여전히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짬짬이 만났다. 그리고 기리찬은 투투데이 같은 얘기는 절대로 꺼내지 말자고 혼자 조용히 결심했다. 어쩌면 주채린은 투투데이 따위 관심도 없을지 모르니까. 그런데 어제 주채린이 아이스크림을 막 깨물려다 말고 아주 중요한 게 생각났다는 듯이 아참 하면서 기리찬을 쳐다봤다. 우리 투투데이 얼마 안 남았더라? 기리찬은 아이스크림이 녹을까봐 서둘러 입에다 밀어넣었다. 우리 언니는 투투데이 때 남친이랑 놀이공원 갔대. 아침 일찍 가서 하루 종일 놀았대. 기리찬은 주채린한테 언니가 있는지 여태 모르고 있었다. 그러고 보니 기리찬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었다. 나는 형도 없고 동생도 없고 할머니랑 엄마 아빠하고만 같이 사는데. 그런데 그동안 왜 이런 얘기를 서로 안 했을까? 기리찬이 아이스크림을 다시 한입 베어 물었다. 그 오빠랑 커플링도 한 거 있지? 그치만 난 반지는 싫어. 그런 건 좀 부담스럽잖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우리 부담스러운 얘기 그만하고 아이스크림이나 먹자. 하, 네 아이스크림 녹아서 흘러내리려 한단 말이야. 와, 이 아이스크림 새로 나왔다더니 진짜 맛있지 않냐? 기리찬이 막대에 붙은 남은 아이스크림을 싹싹 남김없이 핥아먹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해봤는데 우리 그냥 놀이공원만 가는 거 어때? 결국 주채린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서 손으로 줄줄 흘러내렸다. 기리찬이 가게에서 휴지를 얻어다 줬지만 주채린은 끈적대는 손이 못내 찝찝한 것 같았다. 그러게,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라니까. 기리찬이 원망스러운 눈길로 주채린을 건너다 보았다. 주채린이 손 씻겠다면서 집으로 가버린 뒤에도 기리찬은 가게 앞에 뚝뚝 떨어진 아이스크림 자국을 내려다보며 한참을 더 서 있었다. 그게 아이스크림이 흘린 눈물 같아서 괜히 마음이 울적했다. 엄마가 사범님한테 수련비 갖다 드리라고 봉투를 내미는 순간 기리찬은 안 돼! 하고 소리치고 싶은 걸 가까스로 참았다. 엄마는 자꾸 왜 이럴까? 제발 정신 좀 차리라고 말해줘야 하나? 세상에 믿을 사람 아무도 없다고. 아들도 절대 믿어선 안 된다고 따끔하게 한마디 해줘야 하나?
놀이공원에서 하루 종일 놀 수 있는 자유이용권은 한 장에 이만 원이다. 그건 딱 기리찬의 한 달 용돈이기도 했다. 표는 각자 산다고 해도 밥값이며 음료수값 같은 게 필요할 텐데 기리찬에게는 이제 어디에도 돈 나올 구멍이 없었다. 그래서 기리찬은 미안하지만 놀이공원에 못 갈 것 같다고 주채린한테 말을 하려던 참이었다. 매너 쩌는 기리찬도 어쩔 수 없는 일이 있는 거니까. 그런데 기리찬 손에 또다시 돈봉투가 들려 있었다. 수련비 팔만 원. 이 돈이면 주채린의 자유이용권까지 사줄 수 있고 둘이서 점심이랑 음료수를 마음껏 사 먹을 수도 있고 풍선이나 머리띠 같은 기념품들을 잔뜩 사서 안겨줄 수도 있다. 만약 그렇게만 된다면 주채린은 또다시 모든 여자애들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을 것이고 여자애들은 보나마나 기리찬에 대해 아낌없는 칭찬을 늘어놓을 것이다. 하지만 그 대신 기리찬은 앞으로 한 달 동안 특공무술 도장을 다닐 수 없게 된다. 연속 찍어차기 실력을 뽐낼 수도 없고 사범님이 새로 가르쳐주기로 한 장애물 낙법도 배울 수 없고 그러다 다른 애들이 빨간 띠로 올라갈 때까지 혼자 계속 초록띠를 매야 할 수도 있다. 또 엄마한테 들키지 않으려면 저녁마다 시간 맞춰 집을 나와 한 시간 동안 거리를 헤매고 다녀야 한다. 어쩌다 상가 앞까지 걸어가는 날엔 어이 어이 소리 나는 도장을 올려다보며 마음이 찢어질지도 모른다. 기리찬은 일단 수련비 봉투를 도복 깊숙이 박아넣고 집을 나왔다. 그런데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수련비 봉투가 칼끝처럼 옆구리를 쿡쿡 찔렀다. 도로 꺼낼 수도 없고 그냥 놔둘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좋을지 알 수가 없었다. 기리찬은 한 걸음 걷고 한숨 한번 쉬고 또 한 걸음 걷고 다시 한숨을 푹 내쉬었다. 한달음에 달려가던 도장이 오늘따라 아주 멀게만 느껴졌다. 야, 너 무슨 일 있냐? 기리찬이 두 번째 매트차기까지 실패하고 다시 줄 끝으로 돌아오자 구주호가 눈을 크게 뜨고 물었다. 매트 앞에서 버벅대는 건 구주호의 특기인데 오늘은 처지가 완전히 뒤바뀌었다. 자신감이 붙었는지 구주호의 발은 공중을 휙휙 가르는데 기리찬의 발은 계속 엉뚱한 데 가서 꽂히고 있다. 기리찬은 손발을 다시 흔들어 털고 숨을 고르며 세 번째 매트차기를 준비했다. 정신 집중하고 출발! 기리찬이 사범님을 향해 다시 뛰어나갔다. 다다다다다다 탁! 벽을 차고 오른 다음 몸을 휙 틀어 다른 발로 매트를 어이쿠! 쭉 뻗은 기리찬의 발이 매트를 비켜나 허공을 도는가 싶더니 몸이 한쪽으로 나동그라졌다. 또 실패였다. 기리찬이 고개를 푹 숙인 채 띠 밖으로 빠져나온 도복을 여미는데 머리 위에서 사범님 목소리가 들렸다. 기리찬!
사범님을 올려다보던 기리찬이 눈을 번쩍 떴다. 사범님 손에는 새하얀 봉투가 들려 있었다. 조금 아까 엄마가 준 수련비 봉투였다. 도복 속에 쑤셔 박아둔 게 뒹굴면서 떨어진 것 같았다. 수련비 가져온 거냐? 아, 아니요, 그건 수련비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건... 기리찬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려라. 봉투는 그렇게 사범님의 도복 속으로 사라졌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주채린과 놀이공원에 갈 수 있다는 기리찬의 희망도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말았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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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기리찬은 점점 아득하게 멀어져 가는 자기 심장 소리를 가만히 듣고 서 있었다. 그런데 참 희한한 일이었다. 옆구리를 쿡쿡 찌르던 봉투가 없어지자 갑자기 발밑에 용수철이라도 달린 것처럼 기리찬의 걸음이 가벼워졌다. 마음은 분명 놀이공원에 갈 수 없다는 사실에 미칠 듯 괴로운데 정작 두 발은 그건 네 사정이고 하면서 팔짝팔짝 뜀을 뛰고 싶은 것 같았다. 몸과 마음이 따로 놀기로 작정을 한 모양이었다. 기리찬은 그 순간 미처 몰랐던 사실 하나를 깨달았다. 자기 몸은 여자친구랑 놀이공원에 가기보다 도장에서 수련하기를 훨씬 더 소원했다는 것이다. 아싸, 나 특공무술 계속 다닐 수 있다. 기리찬의 몸이 공중공중 위로 솟구쳐 올랐다. 기리찬은 지금 주채린의 답장을 기다리는 중이다. 아무래도 놀이공원 가기는 힘들 것 같다고. 같이 자전거 타러 가는 건 어떠냐고. 어쩌면 우리 엄마가 김밥도 싸줄지 모른다고 문자를 보낸 지 벌써 두 시간이 지났다. 왜 또 우거지상이야? 퇴퇴데이 때문에 그래? 구주호는 투투데이를 자꾸 퇴퇴데이라고 불렀다. 그까짓 거 퇴퇴퇴 무시해버리라고도 했다. 하지만 그건 커플의 오묘한 마음을 몰라서 하는 소리다. 승주 누나 말대로 서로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는 꼭 물어보고 확인하고픈 게 있는 법이다. 있잖아. 너 나 좋아해? 놀이공원 못 가도 그래도 내가 좋아? 난 네가 좋아. 너랑 있으면 뭐든지 다 괜찮아. 특공무술도 좋지만 너도 진짜 좋아. 뭐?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흠흠. 내가 연속 찍어차기 보여줄까? 우리 도장에서 내가 이거 제일 잘해. 잘 봐. 준비하시고 어이! 어이! 기리찬은 언제나처럼 찍어차기를 멋지게 해치웠다. 이제 답장만 오면 되는 것이다.